안녕하십니까. 저는 광릉한샘 기숙학원에서 영어를 사관반에서 직접 가르치고 있는 이루원 강사라고 합니다. 자, 올해 사관학교 1차 시험도 끝이 났죠. 자, 아쉽게 내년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 여러분들께서는 이 영상 특히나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영어, 사관학교 영어 시험에 대해서 지금부터 내년 1차 시험 때까지 어떻게 대비할 수 있는지, 그리고 광릉한샘 기숙학원에서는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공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부분만 핵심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수능과 사관학교 영어 시험이 어떻게 다른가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선생님 저는요 모의고사 때 영어 1등급 거의 맞습니다. 아, 굉장히 착각하고 계신 거예요. 기존의 모의고사 때 1등급을 맞는다 하더라도 영어가 절대평가로 돌아간 이상 90점만 넘으면 1등급인데 이 친구들이 90점을 맞고 사관학교 영어 시험에서 거의 동등하게 90점을 맞을까요? 아, 이건 굉장히 큰 착각입니다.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다르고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준비할 수 있을 것인가가 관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등급을 맞지만 사관학교 시험에서 굉장히 점수가 떨어지는 학생들도 있고요. 그리고 오히려 모의고사 때보다 사관학교 영어 시험 때 점수가 오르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첫 번째, 시간을 정복하는 자, 사관학교 영어 시험을 정복합니다. 선생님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시간적인 부분이 해결이 안 되면 사관학교 영어 시험은 절대로 고득점을 맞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냔 말이죠. 첫 번째, 듣기평가 같은 경우에 일반적인 모의고사와 수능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1번에서 17번까지가 무슨 문제죠? 듣기평가 문제죠. 그런데 사관학교 시험 문제 같은 경우에는 듣기평가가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나서 1번부터 6번까지 대화 문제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1번부터 45번까지 사실상 독해라는 얘기인데, 이건 우리한테 독해를 할 수 있는 사실상 스피드를 올려야 된다는 걸 의미하죠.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모의고사를 1등급 맞는 친구들도 사관학교 영어 시험을 다 풀어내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시간을 정복해야지만, 시간을 어떻게 하면 세이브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내 독해 속도를 어떻게 하면 늘려갈 수 있을 것인가, 답을 어떻게 하면 고민하지 않고 선지에서 낭비하지 않고 찾을 수 있을 것인가가 사관학교 영어 시험에서 고득점을 따는 결국엔 확실한 팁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는요, 왜 시간이 중요하냐면, 자, 기존에 시간을 굉장히 많이 소비하게 만든 고난도 문제 유형이 비중이 사관학교 시험에선 더 증가를 하죠. 어법 문제 한 문제가 아닙니다. 몇 문제죠? 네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뒤쪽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어법 문제는요, 시간을 단축할 수도 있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법 문제를 어려워한다는 가정하에 학생들이 네 문제가 되면 시간이 더 소비할 수 있겠죠. 어휘 문제, 수능에서는 모의고사 때는 보통 1번, 한 문제가 나오지만 네 문제로 증가가 되고요. 그리고 빈칸은 네 문제에서 다섯 문제. 자, 이 문제 유형은요, 2019년 대비 저 사관학교, 그러니까 올해 사관학교 시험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41번, 42번. 저 3점, 그러니까 43번부터 45번까지 쉬운 스토리텔링 그 장문독해 말고요. 41번, 42번의 장문독해 문제가 한 지문이 아니라 몇 지문이 나오죠? 두 지문. 다시 말하면 두 문제에서 네 문제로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뭐 할까요? 시간적인 부담이 상당하겠죠. 그래서 앞쪽에서 한 중간 부분까지 못 풀었는데부터 굉장히 시간의 압박감을 많은 학생들이 받게 됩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간을 정복하셔야 결국엔 뭐 할 수 있다? 사관학교 영어 시험에 결국에는 승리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자, 선생님이 뒷부분은요. 자, 다른 공략법들을 설명해 드리면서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지 대해서 역시 결부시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심 내용 유형이 중심이다. 이 말인 즉슨 사실상 사관학교 시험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선생님이 문제를 항상 문제의 비중을 따져보지만 중심 내용 문제, 시사하는 바, 그리고 요지, 그리고 주장하는 바, 그리고 제목 문제. 이 문제, 저 단문 문제로 8문제가 나오고요. 장문 문제로 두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총 몇 문제죠? 10문제가 출제가 되죠. 45문제 중에 몇 문제예요? 10문제입니다. 굉장히 많은 비중이죠. 그 말인 즉슨 이 문제에 걸린 배점이 클 뿐더러 두 번째는요. 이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능숙해지면 여기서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 거죠. 사실상 사관학교 시험 문제 저 45문제를 문제를 나누면 1분 40초당 한 문제를 풀어야 되는 싸움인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빈칸 추론 문제 1분 40초 안에 풀 수 있나요? 쉽지가 않습니다. 저 잘하는 학생들도 순서 문제, 그 다음 문장 삽입 문제, 이런 문제들, 저 어휘 문제들, 이런 고난도 문제들 사실상 1분 40초 만에 풀 수 있나요? 풀릴 때도 있지만 안 풀릴 때도 많잖아요. 그렇다면 결국에는요, 모든 문제를 동등한 시간 내에 풀어내는 게 아니라 저 중심 내용처럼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topic과 description만 끄집어내야 되는 그러한 결국 중심이 되는 문제들은, 중심만 뽑아내는 문제들은 저 결국에는 깊이보다는 중심만 요구하는 문제들은 여기서 시간을 세이브해야 되는 겁니다. 저 선생님은 궁극적으로 중심 내용 문제를 1분대에 끊어야 결국에는 문제를 다 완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누구에게는 가장 어려운 문제, 누구에게는 찍는 문제, 하지만 누구에게는 가장 자신감 있는 문제, 누구에게는 가장 확실한 문제. 사실상 올해 사관학교에 합격한 광릉한샘기숙학원의 학생들, 대부분의 학생들은 어법 문제 네 문제를 다 맞고 합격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법 문제가 쉽지 않은 문제인 건 맞지만 결국에 대비를 체계적으로 차근차근 해주게 되면요, 가장 확실하고 자신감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왜요? 나오는 부분이 정해져 있습니다. 나오는 부분이 정해져 있어요. 나오는 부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그리고 난이도 있게 탄탄하게 오답 노트까지 하면서 결국에는 반복 학습을 하게 되면 나오는 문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신감에 맞출 뿐더러 두 번째는 가장 확실하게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는 문제이기도 하죠. 어떻게 하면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을 것인가? 선생님은 중심 내용 문제에서 세이브할 수 있다고도 말씀드리지만 어법 문제에서도 반드시 시간을 세이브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수능 어법 기반으로 해서 ABC 양자택일 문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깊게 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나오는 문제, 평가원의 출제진들이 사관학교 시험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결국에 중요시하는 문제들은 교집합을 갖는다는 거죠. 그 교집합들이 굉장히 많은 부분에 걸쳐져 있습니다. 사관학교 고난도 유형은 특별히 집중적인 공략이 필요합니다. 자, 순서 문제는 두 문제로 같고 문장삽입 문제도 두 문제로 같지만 특별히 사관학교에서 조금 더 많은 비중들을 차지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였죠? 어휘 문제는 한 문제가 아니라 몇 문제였어요? 네 문제였죠. 그리고 양자택일 문제가 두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 오지선다형 밑줄 문제, 다음 중 밑줄친 부분에서 어휘의 쓰임이 올바르지 않은 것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런 문제가 역시 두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 다음 장문독해, 고난도 장문독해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한 지문이 아니라 두 지문, 두 문제에서 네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부분들의 능숙함을 길러낼 필요가 있고요. 어떻게 더 시간을 세이브해야 될지, 어떻게 답을 더 정확하게 찾아서 선지에서 고민하는 시간을 세이브해야 될지를 결국에는 고민하고 집중 공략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사관학교 영어 시험은 수능과 같은 부분이 있지만 결국 학생들이 사관학교 영어 시험에서 평소보다 잘 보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관학교 시험 문제와 그리고 기존의 모의고사 수능 문제와의 차이점에 주안을 두지 않고 역시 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첫 번째, 시간을 정복해야 사관학교 영어 시험을 정복할 수 있다. 두 번째, 중심 내용 유형이 중심이다. 세 번째, 결국에는 어법 문제를 확실하게 만들어야 된다. 네 번째는요, 사관학교에서 더 비중이 큰 특별히 고난도 유형들의 집중적인 공략이 필요하다는 거. 이 네 가지를 반드시 전략으로 세우셔서 자, 사관학교 영어 시험에서 반드시 건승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